QoS 한번 보겠습니다. QoS를 혼잡 제어보다 앞에 업로드를 할 거예요. 왜냐하면 혼잡 제어 쪽에 QoS 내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요걸 먼저 보시고 혼잡 제어 토픽 5분 순삭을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양한 통신 서비스에 대한 서비스 품질과 성능을 일정 수준으로 보장해서 사용자 요구를 충족시키는 기술이고요. 대역폭 처리율, 지연율, 손실률 등을 관리하는 기술인데 측정 요소 보시면 대역폭, 지연, jitter, 패킷 손실이 있죠. 요 네 개를 묶어서 대패 jitter라고 보통 많이 외우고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제어 기법은 뭐 shaping, policing, 그 다음에 뭐 RED, WRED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뒤에서 요 제어 기법을 하나 살펴볼게요. Traffic policing, 혼잡 회피를 위해서 정해진 기준 초과 트래픽을 drop해서 대역폭을 제어하는 기술인데 기준점을 딱 잡아놓고 그거보다 넘어서는 게 들어오면 무조건 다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실시간성이 중요한 스트리밍, 음성, 영상 서비스에 적합하죠. 조금 잘리더라도 real time이 굉장히 중요한 서비스들은 policing 방식으로 제어를 하고요. Shaping 같은 경우는 이제 버퍼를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policing 같은 경우는 버퍼가 필요 없죠. 그냥 버려버리면 되니까. 얘는 이제 기준 초과된 트래픽을 버퍼, 메모리에 살짝 담았다가 이제 기준 이하 트래픽이 내려가게 되면은 그때 내보내는 방법인 거죠. 얘 같은 경우는 데이터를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송 신뢰성이 대단히 중요한 데이터 전송 서비스에 적합합니다. 만약에 제어 시그널이 나가거나 뭐 on/off 같은 것들, 그 다음에 뭐 device를 management하는 그런 기술들이 나간다면은 대용량은 아니지만 이 시그널에 대한 그 데이터 도달이나 정상 데이터 이제 위반적 없는 데이터 들어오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럴 때 shaping 방식을 사용하고요. Shaping 쪽에는 이제 leaky bucket, token bucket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Leaky bucket 같은 경우는 이제 불규칙적으로 인입되는 트래픽의 데이터율을 평균으로 만들어서 burst 트래픽을 고정 데이터율 트래픽으로 조정하는 기술인데 한 번에 우 들어온다고 볼게요. Request 한번 빵 들어오면은 이거를 요 왼쪽에 이제 그 깔때기가 보이시죠? 물을 아무리 세게 틀어도 깔때기 밑에 나갈 수 있는 아웃풋 구멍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쫄쫄쫄쫄 3Mbps로 계속 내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이 들어오든 조금 들어오던 항상 일정량으로 내보내는 걸 leaky bucket이라 부릅니다. 대표적인 shaping 기법이죠. Token bucket 같은 경우 보면은 규정된 최고 데이터율 범위 내 burst 트래픽을 허용하도록 트래픽 제어용 토큰의 유무에 따라서 트래픽을 조정하는 처리량 제어 기술인데, 토큰이란 말이 이제 예전에 이제 토큰 타고 토큰을 버스에 넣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었잖아요. 이제 토큰을 딸랑 두면은 그때 제어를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토큰이 없으면 제어가 안 됩니다. 이게 token bucket 방식이고요.
요 두 개 묶어서 shaping 쪽에 넣어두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처리량을 제어를 하는 거죠. 이런 기법 기반으로 이제 QoS가 framework 있어요. 그래서 IntServ, DiffServ라는 정보관리 두 번 정도 출제 QoS framework 문제가 있죠. IntServ 같은 거 보시면 실시간 트래픽의 QoS 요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기존 IP 계층 새로운 기능 추가. 얘는 라우터에서는 flow마다 자원 예약을 위해 signaling을 수행해야 된다 나오는데 한마디로 경로를 예약하는 거예요. 예전에 대통령이 이제 뭐 서초구에서 용산 갈 때 신호를 딱 잡아놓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도 못 가죠. 그 전용 도로니까 그거 대표적으로 IntServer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그 많은 신호를 다 잡는 건 굉장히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소규모 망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또 다른 방식은 DiffServ가 있습니다. 뭐 PHB와 traffic conditioning을 조합해서 다양한 서비스 수준의 실현이 가능하다고 나오는데 PHB 같은 경우는 동일 태그, 특정 태그를 부착한 패킷은 동일한 전달 서비스를 적용받는다라는 건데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백화점에 가면은 이제 VIP 주차장이 있잖아요. VIP 주차장 내가 딱지가 딱 VIP 태그가 있으면은 안 기다리고 주차장을 바로 들어갈 수가 있죠. 근데 그 태그가 없다. 그러면은 굉장히 오랜 시간을 기다려서 지하철로 내려가야 되겠죠. 이게 대표적으로 이제 그 아주 자본주의적인 이제 QoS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두 개 연동 방안이 있습니다. IntServer, DiffServ 연동 방안. 그래서 DiffServ 같은 경우는 트래픽이 집중되는 backbone망에 위치를 시키는 거고요. IntServe는 주변 소규모 망에 위치해서 상호 연동되는 구조. 그래서 뭐 이게 좋다, 이게 좋다라기보다는 두 개를 같이 쓰는 하이브리드 형태의 망을 구성하는 게 맞다고 이제 보고 있는 거고요. 둘 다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규모 망이냐, 대규모 망이냐 아니면은 같이 쓰냐, 요 두 개 차이를 분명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QoS는 이제 흐름 제어, 오류 제어, 혼잡 제어를 빼고 그래도 네트워크 중에서 좀 빈출 토픽이기 때문에 요 framework, 제어 기법, queuing 기법 요거 묶어갖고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